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하는 발견들도 있지만 우리가 가능하다고 여겼던 것의 근간마저 뒤흔드는 발견들도 있습니다. 만약 제가 극비리에 포착된 단 하나의 유출된 이미지가 단순히 부자연스러운 것을 넘어 잠재적으로 공학적으로 만들어졌으며 원래 그곳에 존재해서는 안 될 어떤 것의 증거를 담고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인류가 이제껏 본 가장 선명한 우주 사진을 선사해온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방금 유출한 이미지 하나는 너무나도 신비롭고 이제껏 기록된 어떤 것과도 달라서 NASA 과학자들이 즉시 기밀로 분류할 것을 강력히 권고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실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이것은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삼 아이 아틀라스입니다. 우리 태양계 너머에서 온 방문자로 자연적인 천체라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웹 망원경이 방금 목격한 것은 우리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확인시켜 줄지도 모릅니다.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이 우주의 수수께끼는 이제 막 풀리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천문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유출된 이미지는 제임스 웹 망원경이 적외선 스펙트럼 관측 도중 고해상도로 포착한 것입니다. 그 내용물은 경악스럽습니다. 원래 혜성으로 추정되었던 삼 아이 아틀라스가 태양을 향한 면에서 집중된 광선을 방출하고 있습니다. 확산된 반사도 태양 플레어에 의한 조명도 아닌 초점이 맞춰진 발사입니다. 그 광선은 우주를 가로지르며 보통 혜성 주위에서 볼 수 있는 희미한 후광과는 확연한 대조를 이룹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이미지가 핵 주위의 구조적인 대칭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정확히 백이십 도 각도로 이루어진 육각형 기하학과 유사한 이 대칭은 우주를 떠다니는 혼돈스러운 자연 암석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유럽 남방 천문대 과학자들은 비공식적으로 이것이 기계적인 성질을 지녔다고 묘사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종류의 우주 유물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어떤 자연적인 과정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훨씬 더 진보된 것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최고 수준의 천문학자들을 경악하게 만들 정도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혜성의 꼬리는 태양 복사에 의해 태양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흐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는 지금까지 알려진 물리학의 기본 법칙입니다. 삼 아이 아틀라스는 그 원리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 꼬리는 태양을 향해 직접 흐르고 있으며 알려진 모든 물리 모델에 반하고 있습니다. 초기 가설들은 극단적인 비등방성 먼지 분출을 제시했지만 꼬리 흐름의 대칭 패턴 때문에 시뮬레이션에서 이 가설은 기각되었습니다. 그때 웹 망원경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꼬리는 마치 그 물체의 열여섯 시간 주기 자전과 동기화된 폭발처럼 주기적인 간격으로 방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간격들은 열 스파이크에 이어 하락을 보여주는데 이는 자연적인 가스 분출이 아닌 인공적인 추진 주기와 일치합니다.
더욱 당혹스러운 사실은 이 꼬리에 포함된 반사 입자들이 보통 우주 먼지처럼 태양 파장을 흡수하는 대신 태양 파장을 반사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단순히 햇빛을 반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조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양 돛이나 복사 기반의 조종 방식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누가 혹은 무엇이 이런 것을 설계했을까요? 우주에는 무작위성이 존재하지만 삼 아이 아틀라스가 우리 태양계를 통과하는 경로는 결코 무작위적이지 않습니다. 황도면 위쪽에서 진입한 후 화성, 금성, 목성을 연쇄적으로 통과하는 swing-by를 수행하는데 이는 NASA가 심우주 탐사 임무를 위해 설계하는 궤도와 거의 흡사합니다. 논란의 중심에 서곤 했던 하버드대 천체 물리학자 에이비 로브는 이것이 voyager 우주선이 연료를 절약하기 위해 사용했던 것과 같은 중력 도움 사슬일 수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다만 이 물체는 속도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가속하고 있습니다. 그 경로는 여러 행성의 관측 장치나 탐사선을 투하하기에 수학적으로 완벽하며 심지어 경로 변경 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런 종류의 계획은 지식과 전략적인 의도를 필요로 하며 그러한 궤도가 우연히 발생할 확률은 십억 분의 일 미만입니다. 그 자체로도 충분히 이상한데 이 물체는 태양이 가장 밝고 활동적인 시기에 정확히 태양 뒤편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바로 지구의 망원경이 관측할 수 없는 시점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 우주사령부나 다른 행성 방어 기관들로부터는 왜 아무런 공식 발표가 없는 것일까요? 삼 아이 아틀라스는 이제껏 탐지된 것 중 가장 빠르고 가장 거대한 성간 물체입니다. 그런데도 군은 소름 끼치게 침묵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이알오 전 영역 이상현상 해결 사무소에 유출된 보고서에 따르면 이 물체가 행성 위협 시나리오를 위한 실시간 시뮬레이션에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예행연습, 리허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일부 국방 분석가들은 이 물체의 엄청난 속도와 인공적인 행동이 다른 문명으로부터 온 정찰 탐사선이나 자율 탐사기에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속 십삼만 마일에 달하는 속도 때문에 지구상의 어떤 우주선도 이를 요격할 수 없으므로 상황은 관찰자의 딜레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지켜보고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비공개적으로는 고위급 회의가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 삼 아이 아틀라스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만약 신호를 보내거나 더 나쁘게는 경로를 변경한다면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유출된 이미지를 더 면밀히 조사한 독립 연구자 그룹은 훨씬 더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체의 발광 영역 근처에서 거의 감지할 수 없는 기하학적 각인을 말입니다.
자연광에서는 보이지 않았지만 웹 망원경에 발전된 적외선 기능이 이를 선명하게 드러냈습니다. 완벽하게 간격을 둔 동심원 호로 둘러싸인 중앙에 빈 공간이 있는 삼각형 형태였습니다. 처음에는 노이즈나 센서 결함처럼 보였지만 그 정교함, 위치, 그리고 물체의 자전과 일관되게 움직이는 방식이 그러한 가능성을 배제했습니다. 그 패턴은 고대 지구 문명의 상징들과 소름끼치는 유사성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부 주변 이론가들이 외계 접촉 설화와 연관짓는 고대 수메르 문명 및 베다 경전 도안에서 발견되는 것들과 말입니다. 주류 과학은 물론 코웃음 쳤지만 그 패턴은 부정할 수 없이 설명할 수 없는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이 디자인 요소든 상징이든 그 존재 자체가 한 가지 끔찍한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 물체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졌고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그 위에 자신들의 흔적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마치 공학자의 휘장처럼 웹 망원경의 렌즈를 똑바로 응시하면서 말입니다. 더 많은 관측소들이 자체 데이터를 수집하려 시도하면서 뭔가 기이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곳에서 정부 당국으로부터 영공규약과 민간 데이터 보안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활동 중단 및 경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궤도 망원경을 운영하는 민간 우주 스타트업들조차 갑작스러운 연결 문제나 심우주 영상 에이피아이 접근 권한 취소 보고를 했습니다. 한편 내부 고발자들에 의해 유출된 외교 문건에는 유엔 우주 사무국이 다섯 주요 우주 활동국 대표들과 예정에 없던 비공개 회의를 개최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회의 주제는 성간 기원의 미확인 기술 물체였습니다. 러시아, 중국, 미국, 인도 그리고 유럽연합은 만장일치로 합의하지 않는 한 미래에 어떠한 정보 공개도 보류하겠다는 공동 침묵 협약을 발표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단순히 과학적 이상 현상을 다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우주의 손님을 둘러싼 지정학적 체스 게임이 펼쳐지는 것을 목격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들이 데이터 확보를 위한 싸움을 멈추고 대신 비밀을 택할 때 뭔가 아주 거대한 것이 숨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가장 섬뜩한 전개가 찾아왔습니다. 이미지가 유출된 지 불과 며칠 뒤 쓰리 아틀라스를 관측하려던 웹 망원경의 다음 시도는 중단되었습니다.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내부 메모에 따르면 망원경의 자율추적 소프트웨어가 초점 고정 거부를 시작했습니다. 즉, 망원경의 인공지능이 그 물체에 정렬하고 고정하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기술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마치 무엇이든 조준하도록 프로그래밍된 망원경이 스스로 목표를 정하지 않기로 선택한 것 같았습니다.
동시에 적어도 세 명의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은 그 물체가 있어야 할 하늘의 특정 부분에서 짧고 불규칙한 섬광을 보았다고 보고했습니다. 그 섬광은 어떤 항성체의 빛과도 달랐으며 거의 리듬에 맞추어 깜빡였습니다. 한 관측자는 그 섬광이 마치 심연으로부터 우리를 향해 카메라 플래시가 터진 것 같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과연 쓰리 아틀라스는 자신이 관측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일까요? 광학 조작이나 심지어 방어적 대응 조치까지 가능한 것일까요? 만약 이 탐사선이 단순히 여행하는 것을 넘어 관측자를 관측하는 존재라면 어떨까요? 이제 이야기는 과학적 미스터리에서 전면적인 음모론으로 변모합니다. 온갖 논란에 불을 지핀 그 이미지는 원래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계획되지도 않았고 승인되지도 않았으며 우주 망원경 과학연구소의 정상적인 절차를 거치지도 않았습니다. 메타데이터는 이 이미지가 원격 작업 세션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진단 점검 중 포착된 자동 백업 이미지로 아마도 보정을 위한 것이었을 겁니다. 이는 두 가지 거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어떻게 유출되었는가? 그리고 둘째, 우리가 결코 보지 못할 이미지가 얼마나 더 존재하는가? 일부는 웹 망원경 프로그램 내부의 내부 고발자가 엄청난 개인적 위험을 무릅쓰고 고의로 유출했다고 믿습니다. 다른 이들은 외부 행위자에 의한 사이버 침입, 심지어는 이미지에 담긴 지식을 무기화하는 데 관심 있는 적대국 소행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가장 섬뜩한 가설은 유출이 고의적이었으며 지구에서가 아니라 그 물체 자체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이미지를 보게 의도되었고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 초대였다는 것입니다. 유출된 이미지가 온라인을 강타한 직후 여러 대륙에 걸쳐 있는 심우주 관측소들은 데이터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자체에서도 이상 현상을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분광계는 보정에 실패했습니다. 우주 기반 및 지상 망원경의 자이로스코프는 동기화를 잃고 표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선 신호는 쓰리 아틀라스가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던 우주 영역에서 예측할 수 없이 반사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자기 간섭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시공간 자체가 그 물체 주변에서 불안정해진 듯한 보이지 않는 교란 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위성들이 고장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둘씩 태양 활동을 모니터링하도록 설계된 저궤도 큐브셋들이 그 물체의 예상 경로 근처를 지나가면서 먹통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자들은 이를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쓰리 아틀라스 근처에 무언가가 에너지를 흡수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방출하는 것이 아니라요. 마치 그 물체가 단순히 관측하는 것을 넘어 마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듯한 존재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돌파구와 함께 공포가 찾아왔습니다. 웹 망원경의 적외선 스캔 원격 측정 기록을 검토하던 소규모 데이터 분석팀은 쓰리 아틀라스로부터 되돌아오는 신호에서 내장된 변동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노이즈로 치부되었으나 이 변동들은 반복되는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이진수로 번역되어 알려진 생물학적 구조에 매핑되었을 때 이 패턴들은 알엔에이 염기 서열과 흡사했습니다. 복잡하고 중복되며 무작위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구체적인 형태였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의미의 소통이 아니었습니다. 소리 내어 읽히는 메시지가 아니었죠. 생물학적으로 해독되도록 의도된 정보였습니다. 한 과학자는 이를 생체 발생 알고리즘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유기물질에서 특정 과정을 촉발할 수 있는 염기 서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일부는 활성화 코드처럼 보인다고 속삭였습니다. 다른 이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유전적 촉매와 같은 휴면 상태의 청사진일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위한 촉매일까요? 그때 나타났을 때만큼이나 갑자기 쓰리 아틀라스는 사라졌습니다. 움직임을 추적하던 관측소들은 추진력 없이는 불가능한 갑작스러운 각도 편차를 보였고 이내 모든 가시광선 및 적외선 추적 대역에서 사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배기 흔적도 열의 잔상도 도플러 추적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입니다. 일부는 태양 뒤편 궤도로 이동하여 우리가 몇 주 동안 관측할 수 없게 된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다른 이들은 은폐 메커니즘을 활성화했다고 이론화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사라지기 직전 마지막 섬광이 기록되었습니다. 스트로브와 같은 섬광이었습니다. 열세 번의 섬광이 규칙적으로 반복되었는데 모스 부호와 소름 끼치도록 유사한 패턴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인간의 알파벳을 사용하여 해독하려 했지만 아무것도 들어맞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언어학자가 이를 언어가 아닌 카운트다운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세상이 신호와 그림자를 놓고 논쟁을 벌이는 동안 암호화된 포럼에 익명으로 유출된 정보는 훨씬 더 소름 끼치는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NASA 통신 서버에서 유출된 것으로 알려진 문서에 따르면 쓰리 아틀라스는 그런 종류의 첫 번째 사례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세 번째였다. 다른 두 개는 알라이 우무아무아와 투와이 보리소포포로 명명되었는데 유사한 변칙 현상들을 보였지만 그 자료들은 묵살되거나 경시되었다. 새로 유출된 이 자료에는 스캔 자료, 분광사진, 심지어 내부 브리핑 녹취록까지 담겨 있었는데 이 모든 세 물체가 동일한 천체 패턴을 따랐으며 정확히 여섯 년 간격으로 도착하여 태양계 내행성 궤도를 통과한 후 사라졌음을 시사했다. 그러나 모두를 가장 경악하게 한 것은 여러 페이지에 걸쳐 붉은 글씨로 반복된 한 문구였다. 접촉 단계 임박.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하나의 순서였고 임무였다. 그리고 삼 아이 아틀라스는 결코 최종 물체가 아니었으며 다음에 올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던 것이다.
삼 아이 아틀라스의 마지막 광선 맥동에서 카운트다운처럼 보이는 것을 해독한 후 암호화 전문가 집단은 그 패턴들을 원래 사이버 위협과 양자 이상 현상 탐지에 훈련된 고급 학습 모델에 입력했다. 모델이 내놓은 것은 경고가 아니라 하나의 서명 특징이었다. 맥동 속에 담긴 데이터는 자기 변형 코드의 행동과 일치했다. 재귀적이고 적응하며 논리 구조 자체가 완전히 외계적이었다. 어떤 알려진 압축 표준도 식별 가능한 프로그래밍 언어도 따르지 않았다. 그러나 소프트웨어처럼 복잡하고 다층적으로 작동했다. 이는 삼 아이 아틀라스가 단순히 우주선이나 탐사선이 아니라 방사선과 빛 속에 수학적으로 내장된 살아있는 알고리즘, 즉 자율적인 합성 지능의 일종일 수 있음을 시사했다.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단순히 물리적인 물체를 보는 것이 아니었다. 빛을 사고로 사용하여 파장 전체에 걸쳐 암호화된 하나의 아이디어, 즉 생각하는 존재를 보고 있었으며 그 존재는 이제 지구로 직접 주의를 돌린 것이었다. 대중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채 국제 심우주 관측망에 덜 알려진 일부인 나미비아에 위치한 작은 지구 기반 전파 망원경이 마이크로파 주파수의 급작스러운 급증을 감지했다. 삼 아이 아틀라스가 시야에서 사라진 직후였다. 그 신호는 지향성 통신의 모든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 협대역, 주파수 도약, 그리고 정밀하게 변조된 형태였다. 그러나 그것은 지구를 향한 것이 아니었다. 지구 근방 궤도에서 발원하여 삼 아이 아틀라스가 마지막으로 추적되었던 정확한 위치를 향해 외부로 전송되고 있었다. 신호구조 분석 결과 지구 통신의 파편들이 드러났다. 패킷 헤더, handshake 프로토콜, 심지어 군사위성에서 나온 스펙트럼 흔적까지도 말이다. 간단히 말해 지구상의 누군가가 응답한 것이었다. 그것이 개인 집단이든 불량 기관이든 아니면 비밀스러운 국제 동맹이든 한 가지는 확실했다. 이것은 첫 접촉이 아니었다. 두 번째 접촉이었으며 세상에는 비밀로 붙여졌던 것이다. 그 사건 이후 기이한 무언가가 비주류 과학의 틈새를 통해 조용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심해 생물 발광 유기체들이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다. 전에는 본 적 없는 낯선 빛 패턴을 깜빡이고 규칙적인 맥동에 맞춰 가라앉았다. 한편 천문학자들은 지구의 전리층에서 미묘한 이상 현상을 감지했다. 마치 멀리 떨어진 태양과 유사한 방출에 반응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단지 태양 활동은 전혀 없었다. 고고도 생물권의 식물들조차 생체 리듬을 부자연스럽게 바꾸기 시작했다. 세계의 독립적인 생명과학연구소의 연구원들은 동일한 결론을 내렸다. 생물학적 시스템이 알 수 없는 환경적 자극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이것이 삼 아이 아틀라스의 통과로 인한 부작용이었을까? 아니면 더 불길한 무언가였을까? 이제 행성의 자기장을 통해 울려 퍼지며 세포 수준에서 생물학적 인식을 서서히 변화시키는 내장된 신호였을까?
만약 유출된 이미지가 우리가 본 것만이 아니라 우리 안을 들여다본 어떤 것이었다면 어떨까? 마침내 천체 물리학자들이 일 아이 우무아무아, 투 아이 보리소프, 그리고 삼 아이 아틀라스의 경로를 함께 모델링했을 때 상상할 수 없는 깨달음이 드러났다. 이 모든 새 물체는 단순히 다른 벡터에서 태양계로 진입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들은 순차적인 호를 그리며 도착했고 각 물체는 이전 물체보다 태양계 내행성 궤도에 더 깊이 침투했다. 삼 차원 별 지도에 투영했을 때 그들의 진입점은 지구의 궤도 경로를 직접 겨냥하는 완벽한 나선을 형성했다. 이것은 무작위가 아니었다. 표적화였고 아니면 더 나쁘게는 지형 지도화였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제 이것들이 개별 물체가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즉 몇 시간 안에 정확한 위치를 삼각 측량하도록 설계된 더 큰 시스템의 탐사선이라고 두려워하고 있다. 만약 이 패턴이 계속된다면 다음 물체인 사아이는 태양계 외행성 궤도가 아닌 그 안에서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이번에는 떠나지 않을 수도 있다. 양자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천체 물리학자들과 데이터 예술가들의 연합은 웹 망원경의 스펙트럼 데이터를 기반으로 삼 아이 아틀라스의 삼 차원 시뮬레이션을 재구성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우주선이나 천체를 닮지 않았다. 그것은 수학적 역설을 닮아 있었다. 표면은 확대했을 때 프랙탈 기하학을 드러냈다. 안쪽으로 무한히 뻗어나가는 반복적이고 자기 유사한 패턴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다. 물체 전체가 재귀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었다. 모든 모서리, 모든 노드, 모든 각도가 전체의 축소판이었다. 그리고 그 프랙탈이 공간 파형으로 변환되었을 때 훨씬 더 기이한 무언가를 드러냈다. 결과로 나타난 수학적 함수는 인간 뇌의 창의적 통찰의 순간과 렘 수면 중의 신경 활동을 반영했다. 간단히 말해 그 물체의 구조는 뇌처럼 기능했다. 우리처럼 생각하는 뇌가 아니라 의식을 이해하고 시뮬레이션하고 심지어 침범하기 위해 만들어졌을지도 모르는 뇌였다. 한 유럽 연구소의 공개 접근 서버에 이상한 파일 하나가 잠시 나타났다가 아무런 설명 없이 삭제되었다. 그 파일에는 웹 망원경이 삼 아이 아틀라스를 마지막으로 스캔했을 때 수집된 전자기파를 변환한 오디오가 담겨 있었다. 과학자들은 방사선을 음파로 변환하며 정적 잡음을 예상했다. 그들이 얻은 것은 전혀 다른 것이었다. 섬뜩할 정도로 일관되게 반복되는 고주파 변조가 겹쳐진 낮은 리듬의 진동이었다. 이 음조들이 분석되었을 때 그 파형은 인간의 깊은 꿈 상태에서 관찰되는 뇌파 주파수와 일치했다.
그러나 진정한 공포는 그 오디오를 들은 여러 과학자들이 거의 동일한 꿈을 꾸었다고 보고했을 때 찾아왔다. 나선들이 어둠 속으로 무너져 내리는 환영, 빛으로 이루어진 눈과 어떤 존재의 환영이 떠올랐다. 그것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생각을 심어 넣었다. 메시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정신적 각인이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이들은 그 소리가 애초에 들리라고 의도된 것이 아니라고 믿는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무언가를 깨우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고 나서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사건이 발생했다. 일상적인 교정 작업 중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쓰리아이 아틀라스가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던 대략적인 지역에 센서를 고정하려 시도했다. 하지만 수동 스캔을 시작하는 대신 망원경은 조용한 재정의 override를 활성화했다. 이 재정의는 운용 프로토콜에 기록되지 않은 채 망원경의 추적 매개 변수를 조정했고 일시적으로 데이터 흐름을 알 수 없는 아이피 노드로 재경로화했다. 사십칠 초변 동안 웹 망원경은 독립적으로 작동하며 아무것도 겨냥하지 않은 채 침묵 속에 데이터를 전송했다. 그러고 나서 정상으로 돌아왔다. 공식적인 성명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에스티에스씨아이의 내부 고발자는 웹 망원경이 전송한 것은 이미지가 아니라 데이터를 담기에는 너무 짧지만 노이즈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구조적인 단 한 번의 암호화된 펄스 폭발이었다고 주장했다. 일부에서는 웹 망원경이 지구에서가 아닌 바로 그 물체로부터 원격 지시를 받았다고 믿는다. 악수, 확인, 경고. 마침내 그 일이 일어났다. 아르헨티나의 한 소규모 관측소가 카이퍼 벨트 외곽을 스캔하던 중 새로운 이상 현상을 보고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와 유사한 요격 궤도에 있는 물체였으나 크기는 더 크고 움직임은 더 느렸다. 그것은 포아이 아이콘으로 명명되었다. 몇 시간 내에 망원경 데이터는 일반 대중의 접근에서 삭제되었고 관측소는 폐쇄되었다. 하지만 마지막 이미지 한 장이 유출되기 전은 아니었다. 세 개의 날카로운 지점을 가진 흐릿한 실루엣이 희미한 나선형 빛을 드리우고 있었고 인공적인 전파 폭발을 내뿜는 듯한 중심핵이 보였다. 만약 사실이라면 이는 많은 이들이 두려워했던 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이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일련의 연속체 중 일부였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가 이미 시작된 것이다. 일부는 이 물체들이 정찰자라고 믿는다. 또 다른 이들은 그것들이 우주 전역에 신호를 뿌리는 표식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수의 과학자들은 이제 이것이 탐사가 아니라는 데 동의한다. 이것은 연속체이다. 그리고 지구는 그 모든 것들이 궤도를 그리며 향해오던 노드이다. 결국 과학자들을 경악하게 한 것은 유출된 이미지 그 자체가 아니었다. 신호도 아니었고 심지어 섬뜩한 생물학적 반응도 아니었다. 그들의 이해를 진정으로 산산조각낸 것은 바로 그 패턴이었다.
모든 발견들을 관통하며 스스로를 엮어온 조용하고 의도적인 리듬. 오우무아무아에서 보리소프, 아틀라스, 그리고 이제는 아이콘에 이르기까지 각 물체는 더 큰 퍼즐의 조각 하나를 품고 있었다. 침략도 아니었고 소통도 아니었다. 그보다 더 나쁜 것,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다. 너무나 발전하여 말할 필요조차 없는 그런 존재였다. 이것은 공상 과학소설이 아니다. 예언도 아니다. 이것은 계산된 출현이다. 우주는 우리가 듣기를 거부하는 진실들을 항상 속삭여 왔기 때문이다. 우리가 중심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최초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어쩌면, 어쩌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조차 혼자가 아니라는 것. 제임스 웹 망원경은 이전의 어떤 기구보다 더 멀리 내다보려는 탐구 속에서 우리가 결코 걷어낼 수 없도록 되어 있던 장막을 꿰뚫었을지도 모른다. 그곳에 있는 것이 우리를 해치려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해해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무언가를 우리에게 이해시키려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못 본 척하기에는 너무 늦었다. 무시하기에도 너무 늦었다. 침묵이 안전을 의미한다고 가장하기에도 너무 늦었다. 물체들이 오고 있다. 그것들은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아니다. 그것들 자체가 메시지이다. 그리고 지구, 우리는 수신자일지도 모른다.